네, 이런 문제 풀면서 좀 이렇게 카테고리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 좋겠죠. 자, 입체 도형이라는 거, 공간상에 존재하는 도형을 이제 입체 도형이라고 해서 이게 분류를 하는데, 우리가 배운 입체 도형은 다면체하고 회전체로 크게 분류를 하죠. 다면체 중에서 이제, 아, 각기둥하고 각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각뿔대가 되겠죠. 근데 이제 각뿔대는 이제 각기둥이랑 성질이 비슷하니까 이제 가운데에 보통 껴놓는데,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회전체가 되겠어요. 회전체에서 다시 어떻게 인가? 아, 네 가지를 이제 공부하겠죠. 자, 원기둥하고 각기둥이 있으면 원기둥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각뿔이 있다 그러면 이제 원뿔이 있는 거고, 똑같이 밑면에 평행하게 자르게 되면 이제 원뿔대 이렇게 생긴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 특이한 구조를 지니게 되는 이제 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거 외에도 회전체는 종류가 많아. 근데 어쨌든 성질을 공부하는 건 이제 네 개가 있는 거고, 이거 말고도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결국에 이제 다면체를 고르란 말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육면체하고 사각뿔이 되시겠다. 회전체는, 어, 회전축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회전축이 존재해서 일 회전시켜서 만든 거기 때문에 아, 기본적으로 정면에서 본 모습이 선대칭 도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요렇게 반대편에 이렇게 회전, 회전 딱 시키시면 되겠어요. 회전. 그러니까 선대칭 도형이라고 보고 회전시키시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원기둥은 원기둥인데 요렇게 두루마리 휴지 모양 있죠. 원기둥은 원기둥인데 두루마리 휴지 모양. 가운데가 이제 뻥 뚫어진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 보면 이제 구야, 구. 반대편에 이렇게 해서. 자, 삼 번에 보면 구 안에 구가 있는 거야. 구 안에 구가 있는 거야. 삼 번이하고 오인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튜브 모양이야. 튜브 모양. 튜브 모양에서 어, 좀 이따 보겠지만 오 번이에요. 요거는 이제 구 안에 이 비어있는 구가 이게 하나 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 친구. 아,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 회전 하겠죠. 그죠? 그럼 원래는 구인데 이걸 이제 가운데를 뚫은 모양이 되겠어요. 요 가운데를 뚫은 모양. 네, 이쪽에서 이렇게 가운데 이게 뚫은 모양이 된다. 이거 보시면 되겠어요. 구를 갖다 가운데를 뚫은 모양. 원기둥으로. 이 친구가 이제 답이죠. 자, 요거 마찬가지 이렇게 튜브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이렇게 삥 돌고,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이렇게 삥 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운데 요 빈 공간. 얘네들이 다 가운데 빈 공간들이야. 여기 가운데. 전부 다 이제 빈 공간들이에요. 그래서 원이 한 바퀴 돌았다. 이렇게 보시는 건데, 기본적으로는 가운데 마치 선대칭 도형처럼 정면에서 본 모습이 선대칭 도형 모습을 띠게 되는 거고, 이거를 일 회전 시켰을 때 생기는, 어, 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최종적인 답은 이제 오 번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튜브 모양.
네, 회전체는 이제 회전축을 포함하죠. 잠깐 오른쪽으로 이제 와보시면은, 자, 직사각형을 일 회전시키게 되면 이제 원기둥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아, 원뿔. 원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각삼각형 이렇게 되시겠죠. 원뿔대 같은 경우에는 직각 사다리꼴 이렇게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반원이 일 회전되게 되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건데, 회전축을 포함한다. 그러니까 회전축을 포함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정면에서 본 모습이랑 똑같아요. 정면에서 본 모습은 이게 마치 선대칭 도형 그리듯이 그냥 그리시면 되는 건데, 이 모양하고 똑같은 이유가 뭐냐면, 원기둥이 지금 이렇게 있을 거 아니겠니, 이제? 그러면 앞에서 본 모습이랑 옆에서 본 모습이랑 옆에서 봤을 때도 오른쪽 왼쪽 다, 대각선으로 봤을 때랑 뒤에서 봤을 때랑 하여튼 어느 방에서 봐도 어때요? 모양이 다 똑같기 때문에 회전축을 포함해서 자른다는 얘기는 결국에 이렇게 세로로 잘랐다고 치면 이제 옆에서 본 모양이랑 똑같아. 그 다음에 이 가로로 잘랐다고 치면 어때요? 정면에서 본 모습이랑 똑같다 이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어느 쪽의 면을 봐도 다 똑같은 거니까 정면에서 본 모습으로 생각을 해주시면은 여러분이 이제 연상을 하시기 쉽겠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직사각형이 나와요. 회전축을 포함하게 되면 직사각형, 원기둥 같은 경우는 직사각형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 회전축의 수직인 거야. 회전축의 수직이라는 건 이렇게 자르는 거죠. 그럼 실제 잘릴 때는 단면적, 요 밑면이 지금 원이기 때문에 잘릴 때는 이렇게 잘리는 거잖아. 그럼 얘는 이제 뭐가 나오냐 그러면 원이 나온다 이거야. 수직으로 자를 때는. 이 친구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 친구도 정면에서 본 모습이랑 똑같은 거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원뿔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얘도 원이 나와요. 그러니까 원의 크기가 달라질지언정 어쨌든 모양 자체는 이제 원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 이 친구는 이제 앞에서 본 모양이 앞에서 본 모양이 이렇게 두 배로 딱 늘리게 되면 아, 등변 사다리꼴 되겠죠. 그래서 원뿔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등변 사다리꼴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야. 크기가 지금 달라지겠죠. 어느 부분에서 잘라지냐에 따라서 크기가 달라지겠지만 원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구 같은 경우에는 어느 방향으로 잘라도 전부 다 원이야. 회전축을 포함해서도 원이 나오게 되고 회전축의 수직이어도 원이 나오게 된다. 어느 방향으로 봐도 다 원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설정해 주시면 되는 거고, 가끔 가다 보면 반구가 나와요. 반구. 자, 반구는 어떻게 되면 이제 이 사분원을 일 회전시킨다. 사분원을 일 회전시킨다. 그럼 회전축을 포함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회전축을 포함하면 당연히 어떻게? 얘도 반구가 이렇게 나오겠죠. 생긴 모양이 지금 어떻게 해요? 어, 반구가 아니라 반원. 음. 정면으로 봤을 때 구가 원이잖아. 그러면 절반이니까 어때? 반원이 나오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 요것도 지금 회전체니까 모든 회전체는 회전축의 수직인 면을 자를 때는 어, 원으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크기는 다를지 모르지만 어때? 모양 자체는 원이 된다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죠, 그죠? 자, 문제에서 보면은 어, 일 번에 지금 반구라고 했는데 반구는 근데 반원이야, 반원. 요거는 회전축에 포함해서, 회전축에 포함해서 자르기 때문에 요거는 반원으로 고치셔야 맞겠죠.
자, 그 다음에 요 구. 자, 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방향으로 잘라도 전부 다 원이 되는 거니까 이 번은 이제 정답이 되시겠고, 그 다음에 원기둥. 자, 원기둥 같은 경우에는 직사각형이죠. 방금 전에 했죠, 그죠? 음, 그래서 요것도 고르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뿔. 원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틀렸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원뿔대. 원뿔대 같은 경우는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이 아니라 등변사다리꼴. 사다리꼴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거지만 이게 평행사변은 두 쌍의 대변이 지금 평행한 거니까 다른 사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번하고 삼 번이 되시겠죠. 네, 회전체의 특징은 어느 방향으로 봐도 그 모습이 똑같아. 그래서 정면에서 본 모습이나 옆으로 본 모습이나 뒤에서 본 모습, 대각선으로 본 모습이 다 똑같기 때문에 이 회전축을 포함해서 잘라버리잖아. 그러면 정면에서 본 모습하고 똑같다 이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문제에서는 뭐냐면 회전축을 포함하여겠죠. 회전축 포함. 자, 그러다 보니 이제 정면에서 본 모습이랑 똑같기 때문에 정면에서 본 모습은 아, 마치 뭐 하듯이 그리시면 되겠어요. 선대칭 도형 그리듯이 그리시면 된다. 왜냐면 회전축이 정면에서 봤을 때는 선대칭 도형의 대칭축 역할을 하게 될 거니까. 그죠? 그럼 등변 사다리꼴의 넓이랑 똑같은 거죠. 자, 등변 사다리꼴의 사다리꼴의 넓이는 아랫변 오 더하기 오니까 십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삼이니까 육이 되죠. 그래서 요거 두 개 더 하신 다음에 곱하기 높이 나누기. 자, 요렇게 지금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요건 이제 십육이 되는 거고 얘하고 얘가 약분되는 거니까 곱하기 이 이렇게 해서 삼십이라고 답을 하시면 되겠어요. 직사각형을 일 회전하게 되면 이제 원기둥이 생기죠. 원기둥의 전개도는 이제 응자 모양으로 요렇게 지금 생기게 되는 건데, 자, 원기둥이 이렇게 되죠. 밑면이 지금 이렇게 구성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 밑면 여기죠. 요 노란색 부분. 요게 얘잖아, 이게 결국에는. 그럼 얘하고 얘하고 옆에하고 여기하고는 어떻게 해? 맞닿고 있죠? 그죠? 서로 맞닿고 있게 된 거니까 요 길이가 지금 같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원기둥 같은 경우에는 밑면이 서로 합동이면서 지금 평행이기 때문에 합동이면 이게 같겠죠, 그죠? 크기가. 그럼 얘도 역시 맞닿고 있으니까 서로 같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노란색 친 거 있죠? 요건 얘네들끼리 다 네 개가 지금 다 같게 된 거고, 여기가 지금 높이에 해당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옆으로 이렇게 플러스니까 요 부분이 옆면, 직사각형 모양의 옆면이 요 세로가 제 입장에서 어떻게 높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C가 구가 되시는 거고, 요건 이제 계산해 주셔야겠죠? 자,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같아. A하고 B하고 같은 거야. 그럼 요 친구는 여기가 지금 얼마가 되냐면 A하고 B가 아니라 A는 이제 반지름이죠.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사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요건 이제 원의 둘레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요, 요 친구는 사 곱하기 이 곱하기 파이 요렇게 해서 팔 파이 요렇게 지금 처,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네. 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이 좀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들을 좀 정리해드리면은, 우리가 배우는 이제 공간상에 존재하는 모든 도형은 다 입체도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입체도형 크게 보면 이제 다면체하고 회전체로 구분해서 이제 공부하게 돼 있어요. 물론 회전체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 우리가 성질을 유념해서 공부해야 되는 건 이제 네 가지로 이제 분류해서 공부를 하죠. 그럼 첫 번째 이제 원기둥 같은 경우에는 아, 직사각형을 일 회전해서 만든 도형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제 원뿔, 원뿔이 뭐 순서상 먼저니까 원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각삼각형, 그 다음에 원뿔대 같은 경우에는 요거 요 밑면에 평행하게 지금 자른 거지. 아, 자르고 나면 직각사다리꼴을 일 회전하게 되면 이제 만들 수 있는 도형으로 이제 분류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아, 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원이죠. 반원을 일 회전해서 만든 도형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야. 그러면 요거를 한 바퀴를 딱 굴리면 요게 반대편에 이렇게 딱 원 모양으로 어떻게 된가? 세팅이 되시죠? 요 이해되시나? 근데 봐봐요. 얘가 지금 한 바퀴를 돌려서 만든 거니까 이 회전축이 어떻게 딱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어요. 딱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다. 얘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일 회전 시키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야. 일 회전 시키게 되면 이렇게 세팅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모양 자체가 어떻게 돼? 모양 자체가 전부 다 밑면이 원 모양이 되겠죠. 밑면이 원 모양이 되는 거야. 그래서 쉬운 게 뭐냐면 처음에 공부할 땐 당연히 어, 회전축에 포함하는 걸 먼저 공부했겠죠. 그죠? 개념적으로 그렇게 된 건데 문제 푸실 때는 이게 좀 더 쉬워요. 회전축에 수직하는 거야. 수직. 그럼 내가 지금 이제 수직인 걸 보여주려고 좀 이렇게 한 건데 실제 잘릴 때는 밑면이 생긴 모양 자체가 원이기 때문에 이제 원으로 잘려요. 원으로. 그래서 수직으로 자르게 되면 원이 나오는 거야. 원. 얘도 마찬가지야. 모양이 지금 달라질 수는 있지만 어쨌든 모양 자체는 뭐가 나와야 돼? 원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원 모양이 나온다. 근데 합동은 아니야. 크기가 지금 다 다를 거니까. 어느 면에서 자르냐에 따라서. 얘도 마찬가지. 원래 태생이 원뿔에서 나온 거니까 어느 쪽에서 자르냐에 따라서 이제 원의 면적이 지금 다 다르죠. 어, 그렇지만 모양 자체는 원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구는 뭐 어느 방에서 봐도 다 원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회전축을 포함하는 경우에, 자, 회전축을 포함해서 이렇게 자르게 되면 이 회전체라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뭐 앞에서 봤을 때, 뒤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뭐 심지어는 뭐 대각선으로 봤을 때, 한 어느 방향에서 봐도 모양이 다 똑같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정면에서 본 모습하고 일치할 수밖에 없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정면에서 본 모습은 평면 도형이잖아요. 평면 도형이 된 거니까 이 회전축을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요거를 대칭축이라고 생각을 하고, 반대편에 여기 지금 왼쪽에 그려졌다면 오른쪽에다가 똑같은 거 하나 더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그려졌다 그러면 왼쪽에다가 똑같은 거 하나 더 그려주게 되면 이 두 배가 되겠죠. 원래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이 선대칭 도형을 만들고 나면 그 모양이 뭐가 되는가? 이게 회전축을 포함해서 자른 단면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얘는 이제 직사각형이 되겠죠.
요건 어떻게 돼? 이 회전축이 어떻게인가? 딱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다겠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그냥 삼각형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각뿔이랑 틀려. 각뿔은 꼭지점이 가운데 있을 수도 있지만 가운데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삼각형이라고 했다 그러면 요거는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된다. 이등변 삼각형. 딱 가운데 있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그 얘도 마찬가지야. 태생 자체가 어디서 나왔어? 원뿔에서 나왔는데 원뿔이 어떻게? 정면에서 본 모습이 이등변 삼각형인 거니까 이등변 삼각형 딱 자르게 되면 어떻게? 얘는 그냥 사다리꼴이 아니라 등변 사다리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구는 뭐 어느 방에서 봐도 다 이제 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걸 기본 골자로 해서 문제를 푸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일 번에 보시면 틀린데, 일 번이 틀린 거는 그럼 어, 맞는 거 아니에요? 아, 맞는데 수직으로 자르면 모양 자체는 원이 맞아. 근데 예를 들어서 원뿔이라든가 원뿔대를 자르게 되면 합동은 아니죠. 얘네끼리. 모양 자체는 원이 되는 거지만 합동은 아니지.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합동인 원이라고 했으니까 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합동자를 빼버려야 돼. 맞으려 그러면. 자, 이 번에 원뿔대는 회전축을 포함해서, 포함해서 자르는 그 단면, 단면이 뭐냐면 사다리꼴. 어, 등변 사다리꼴도 이제 크게 보면 사다리꼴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것도 이제 맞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이 번은 이제 맞는 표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사다리꼴이 더 넓은 카테고리잖아. 사다리꼴 안에 등변 사다리꼴 있는 거니까 얘를 포함해서 얘기하죠. 그래서 맞는 표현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전체. 회전체에서 이제 회전축을 포함해서 자르게 되면 모두 이제 그 합동이다 이렇게 되는데, 어, 회전축을 회전, 회전하는 거. 어, 회전체를 포함하게 되면 요렇게 자르는 거야. 그러니까 케이크를 자를 때, 봐봐요. 자, 요렇게 자르나, 요렇게 자르나, 요렇게 자르나 이게 다 똑같죠. 똑같은 이유가 뭐냐면, 이 회전축이 누굴 통과하냐 그러면 이 밑면의 중심을 통과한다고, 중심. 그럼 중심을 지나는 모든 현들은 다 뭐가 되는가? 지름이 되는 거잖아. 다 지름으로 똑같게 되는 거니까 어느 방향을 잘라도 어떻게 되는가? 전부 다 합동인 직사각형, 합동인 이등변 삼각형, 합동인 등변 사다리꼴, 합동인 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삼 번도 이제 맞는 표현이 되겠죠. 자, 사 번에 보시면, 자, 원기둥이, 원기둥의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상인데, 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수직이라는 건 원기둥은 이 밑넓이가 변하지 않죠. 원기둥, 얘네들은 이제 밑넓이가 다 바뀌는데, 어느, 어느 쪽에서 잘리는지에서 다 바뀌게 되는 건데, 요거는 이제 수직이잖아. 수직이니까 요 원이 이렇게 좁아지지가 않아. 원이 좁아지지가 않고 다 똑같아요. 다 똑같다 보니까 원기둥은, 어, 요건 이제 맞는 얘기가 되겠죠. 다른 애들은 이제 안 돼요. 다른 애들은 안 되는데 원기둥은 맞죠. 그래서 사 번이 이제 맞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오 번이 틀린데, 원뿔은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을 자를 때 생기는, 어, 단면은 무슨 삼각형이라고 하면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안에 정삼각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삼각형이 얘기하면 틀려. 얘는 정삼각형이 아닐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 변의 길이하고 이 변의 길이를 갖다 두 배 하게 되면 어때요? 요 밑면이죠. 그러니까 이 길이가 지금 다 같을 수 있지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지금 다르다고. 요게 일 대 이가 되면 정사각형이 된 건데 일 대 이가 안 되면 정사각형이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아, 오 번이 틀리게 된다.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수업 드시는 고생 많으셨고 우선 대표 문제 해설 강의 좀 올려드렸으니까 여러분이 유형 풀고 난 다음에 유형 해설 강의는 바로 편집이 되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페이스에 맞게 먼저 공부를 하시고 선생님 풀이하고 맞는지 비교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어요.